최근 황영웅 씨의 복귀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와 그의 소속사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 기자들은 소속사에 대해 비판적인 목소리를 높이고 있으며 이는 황영웅 씨의 이미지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속사에 대한 비판 중에는 염치 없는 우리 엔터, 황영웅을 더욱 욕먹게 만드는 일 등 공신 등의 강한 표현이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마음은 다릅니다. 황영웅 씨의 팬들은 그와 그의 소속사에 대한 지지를 보내며 부정적인 목소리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으베입니다. 팬들은 소속사의 결정과 행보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황영웅 씨의 복귀를 기대하고 있으며 무분별한 비난과 마녀사냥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씨와 그의 소속사에 대한 공격과 부정적인 시선은 결국 음악과 예술에 대한 열정을 가진 이들의 순수한 마음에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황영웅 씨의 음악적 여정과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저는 기자분들과 대중에게 부탁드립니다. 제발 황영웅 씨와 그의 소속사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을 거두고 그들의 음악적 활동에 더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황영웅 씨의 복귀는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주는 소식입니다. 그의 음악은 우리의 일상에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며 그의 목소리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황영웅 씨의 앞날에 무한한 응원과 기대를 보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빛나기를 기원합니다.